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한화오션의 테마는 풍력조선 LNG선 조선기자재 방산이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종합조선 해양 전문회사로서 사업부문은 상선, 해양 및 특수선, 기타 사업, 서비스, 해상화물운송으로 구성되어 있음. LNG 운반선, 유조선, 컨테이너선, LPG선 등 각종 선박과 다양한 해양제품 그리고 잠수함, 구축함, 군안함, 경비함 등 특수선을 건조함 선박 건조 등에 필요한 철판 제품은 포스코, 현대제철 등 국내 제철소와 일본 및 중국에서 매입하고 있고 선박 주요 부품인 엔진은 현대중공업, 한화엔진 등으로부터 매입하고 있음. 한화오션은 풍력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한화오션 테마, 풍력조선 LNG선 조선기자재 방산. 기업 개요 2000년 10월 대우중공업, 주, 으로부터 분할되어 설립되었으며 선박 건조 및 플랜트 건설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2023년 5월 한국산업은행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 외내 개사로 최대 주주가 변경되며 한화그룹 계열사로 편입, 동월 현재의 사명으로 변경하였음. 선박 블럭 및 부품 제작업을 영위하는 한화해양공정, 산동, 유한공사를 주요 종속기업으로 두고 있으며 한화오션디지털, DK메러타임 SA 등을 종속기업으로 보유 재무 FNG, 잠수함 등 해양 및 특수선의 건조량이 크게 증가한 가운데 주력 LNG 및 LPG 등 상선의 건조량도 증가하며 전년 대비 큰 폭의 매출 성장. 큰 폭의 매출 성장에 따른 원가구조 개선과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손실 규모 전년 대비 축소되었으며 법인세 수익 증가의 영향으로 순이익 흑자 전환하였음. 친환경 선박 시장의 성장과 LNG선의 수주 증가세 지속, 저선가 선박의 비중 축소, 미국과 호주 조선소 인수를 통한 북미 함정 시장 진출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풍력 관련주 한화오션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4년 6월 18일 기준 장마감 한화오션의 시가총액은 9조 7,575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한화오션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47위입니다. 한화오션의 상장 주식수는 3억 635만 8,899주입니다. 한화오션의 액면가는 5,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한화오션의 PER, 주가 수익 비율, 은 24.39배이고 추정 PER은 36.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53.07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33.15배, EPS, 주당 순이익은 757원, BPS는 14,061원, PBR은 1.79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1년 12, 13,403원, 2022년 12, 13,757원, 증가율 2.641%, 2023년 12, 757원, 증가율 105.503%, 2024년 12, 2, 893원, 증가율 17.966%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1년 12, 55.85%, 2022년 12, 117.79%, 2023년 12, 6.33%, 2024년 12, 2, 6.18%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2.24배, 14,228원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3.79이며 목표 주가는 36,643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17,547억 원, 16,136억 원, 1,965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16,998억 원, 17,448억 원, 1,600억 원입니다. 한화오션의 재무를 보면 최근 3년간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올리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재무 상황은 해당 종목이 현재 손실을 기록하고 있거나 안정된 이익을 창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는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음을 나타내므로 투자자들은 이러한 리스크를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223.38%이고 유보율은 8.32%입니다. 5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에 자금이 없는 종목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한화오션은 기타 운송장비 제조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26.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120.48%이고 한화오션의 부채 비율이 233.83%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성장을 위해 많은 부채를 사용했음을 시사하며 공격적인 자본 조달 전략을 의미합니다. 높은 부채 비율은 경제 상황 악화 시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기회가 크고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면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성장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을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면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7.35%이고 한화오션의 총자산 증가율이 12.09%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적극적으로 자산을 확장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성장 전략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음을 의미합니다. 높은 자산 증가율은 미래 매출 및 이익 성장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산 증가가 수익성으로 이어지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성장주에 투자하고자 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자산 증가가 매출 및 순이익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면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13.1%이고 한화오션의 매출액 증가율이 54.14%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시장 수요가 증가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기업의 경쟁력과 시장 점유율 증가를 시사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 투자하려는 경우 매출 증가율이 높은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시장 확대와 신제품 출시가 지속될 경우 긍정적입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52.53%이고 한화오션의 순이익 증가율이 0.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34.42%이고 한화오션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0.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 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0.67%이고 한화오션의 총자본순이익률이 0.86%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49.32%이고 한화오션의 자기자본 비율이 29.96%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지배지분 당기순이익이 증가하여 높은 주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188.23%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당기순이익이 더 큽니다. 일반적으로 감가상각비의 영향, 당기순이익의 가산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높으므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낮은 이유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현금 흐름, 재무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에서 현금을 생성하면서 동시에 유휴설비나 금융자산을 처분하거나 증자나 차입금을 확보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투자자산을 처분함으로써 기존 사업을 축소할 수도 있고 동시에 새로운 사업에 대대적인 투자를 계획하는 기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3. 차트 분석 한화오션의 2024년 6월 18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31,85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32,500원보다 650원 하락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31,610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한화오션의 종가는 31,850원이며 한화오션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한화오션의 종가는 31,850원이며 한화오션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14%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57.69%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풍력 조선 LNG선 조선기자재 방산은 거래량 117만 9,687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37,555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16만 6,037주, 하나증권에서 14만 7,845주, 키움증권에서 12만 1,453주, 삼성에서 9만 7,403주, 한국증권에서 9만 6,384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13만 3,027주, 키움증권에서 12만 8,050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1만 5,709주, 신한투자증권에서 9만 5,344주, 한국증권에서 9만 4,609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16.81%, 은 4,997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99만 8,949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화오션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풍력 관련주 한화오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